사투리 조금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?
사투리요?
네. 가장 많이 쓰는 그런 거 있지 않을까요?
맞아요. 밥 먹었니? 이거를 밥 묵나? 이러면 되거든요.
반문나. 맞아요?
예, 예. 밥 묵나?
반문나.
예, 밥 먹었나? 이거를 밥 묵나? 이러거든요.
음. 근데 그거 부산 사투리라는 비슷하지 않아요?
아, 그, 같은 경상도라서 비슷비슷해요.
아, 그렇군요. 반문나. 예전에 저 배운 게 있는데 다른 거.
다른 거요?
네. 어, 그건 <laughs> 그거 말고 다른 거.
나는 바보입니다.
그 뭐냐? 어디 가냐? 이런 거 어떻게 해요?
어디 가노?
어디 가노?
예.
어디 가 노예요? 누예요? 노?
어디가 노예요, 노.
아, 어디 가노? 음, 사투리 귀여워.